삼십이 분인데? 응? 시작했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시작했어, 없나?
어.
아, 아, 두 군데.
아, 제가 제목처럼 가방 꾸미기. 제가 삼 학년, 이제 삼 학년이거든요.
잠깐만요. 제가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.
아, 가방 꾸미기를 할 겁니다.
그,
제가 첫 라이브니까
잠깐만요.
좀 그거 할 수 있어요.
제가 유튜브 좀.
있더라고.
어! 한다. 해요. 와! 한다! 한다!
어, 근데 저희가 이게 몇 명이라도 올지는 모르겠네. 잠시만요. 폰 좀 가져. 폰 어디
언니가 갔는데 지금이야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뭐야? 뭔데?
왜? 네? 네?
아직 실시간하고 있는데요, 아빠.
아니, 저, 좀 이따 할게요.
좀 있어.